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 우리가 당면한 모든 것을 변하여서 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심지어 저주까지도 변하여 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다. 모든 상황을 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나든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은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변하여서 복이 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오늘 본문 중심에서 모든 것이 변하여 복이 되게 하신 하나님이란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첫째로 저주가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들어갈 때에 모압과 암몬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괴롭혔습니다. 괴롭힌 정도가 아니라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발람이 이방 선지자인데 그에게 돈을 많이 주어서 이스라엘을 저주를 하도록 부탁을 합니다. 이 발람 선지자는 어리석게 돈을 두둑히 받아 챙기고 그 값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저주하기 위해서 이제 산에 올라가서 저주를 막 하려고 하고 실제 저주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발람의 입술을 주관하셔서 저주를 못하게 하시고 축복을 하게 하시는 겁니다. 옆에 있던 그 모압 왕 발락이, 이름이 비슷합니다. 왕은 이름이 발락이고 발람 선지자인데 그 발락 왕이 발람에게 틀리지 않느냐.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내가 너에게 돈을 주었고 부탁했는데 왜 저주를 하지 않고 축복을 하느냐라고 야단을 쳤습니다. 그런데 알았다 하고 다시 또 저주를 하려고 하면 그 저주가 나오지 않고 또 축복이 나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그 말씀입니다. 자, 다 같이 본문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분명히 발람은 저주를 하려고 마음먹었는데 하나님은 그 입술을 주관하셔서 축복을 하게 하셨습니다. 이 내용이 지금 다 찾을 수는 없지만 찾지 마시고 그냥 참고하실 것은 민수기 23장 1절로 12절, 13장 13절 26절에 또 민수기 23장 27절로 또 24장 9절까지 이 내용이 나옵니다.
발람이 저주를 하지만은 하나님이 입술을 주관하셔서 축복을 하게 합니다. 자, 인간이 아무리 저주를 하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로 작정을 하시면 반드시 그 저주가 변하여 복이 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로 인하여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혹 누가 저나 여러분을 저주한다 하더라도 걱정할 일이 없습니다. 스가랴 8장 13절을 보면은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이제는 더 이상 저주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그리고 자신이 지은 죄로 인해서 우린 저주를 받아야 마땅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시려고, 우리가 받을 저주를 받지 않고 복을 받게 하시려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바로 보내신 날을 기념하는 날이 이제 다음 우리가 맞이하는 12월 20일 성탄절이 그 주님이 오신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저주를 복이 되게 하시려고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저주를 대신 짊어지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십자가 위에 흘리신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저주의 원인이 되는 우리의 죄가 사하여지는 길이 열렸고 저주 대신 복을 받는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현재의 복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갈라디아 3장 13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의 저주를 대신 받으심으로 이제 우리는 저주가 아닌 복만 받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정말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 둘째는 불행이 변하여 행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37장을 보면 야곱의 아들 요셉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셉은 17살 나이에 형들 손에 팔려서 애굽, 오늘날의 이집트로 보디발 가정으로 팔려가서 거기에서 종살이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보디발 가정이 요셉 때문에 형통하는 복을 받습니다. 창세기 39장 3절을 보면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은 물론 요셉이 머물러 있는 보디발 가정까지도 형통함을 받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억울하게도 그 가정의 여주인 보디발의 아내에 의해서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갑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는 요셉은 정말 불행한 사람이었습니다. 왜 그렇죠? 다른 사람도 아닌 형들 손에 배신을 당하고 팔림을 받았고 인류 최초의 인신매매단이 요셉의 형제들입니다. 은 20냥에 동생 요셉을 미디안 상인에게 팔았고 이 미디안 상인은 보디발 집에 가서 또 웃돈 받고 또 팔고 이래서 요셉은 팔려왔습니다. 또 그 가정에서 성실하게 일을 함으로 인해서 이제 노예가 아니라 가정 총무로까지 참 위치가 확보되었는데 억울하게도 보디발의 아내가 누명을 씌우고 감옥에 들어가게 합니다. 정말 요셉은 불행한 사람 중에 불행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전화위복을 시키셨습니다. 감옥에 들어간 일로 인해서 감옥에서 바로 왕의 신하들을 만나게 되고 그들의 꿈 해몽을 해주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왕 앞에 서게 되고 마침내 바로 왕의 꿈까지도 해몽해 줌으로 말미암아 왕에게 신임을 얻어서 30세의 젊은 나이에 애굽 나라에서 총리가 됩니다. 대단한 일 아닙니까? 노예로 팔려와서 또 억울하게 감옥살이 하던 그가 아무 친척도 친구도 동기 동창도 아무도 없습니다. 혈혈단신 혼자 이집트로 팔려온 이 요셉이 아무 스펙이 없습니다. 그런데 30살 나이에 애굽에서 총리가 되는, 이처럼 하나님은 인생의 생사화복과 성공과 실패를 주관하십니다. 우리의 불행을 얼마든지 행복으로 바꾸어 줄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혹시 여러분 본인이 내가 지금 불행하다라고 생각될지라도 절대 걱정하지 마십시오. 불행을 변하여 행복이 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다음 셋째는 고난이 변하여 영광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 고난의 대명사로 불리우는 욥. 욥기 1장 1절로 3절을 보게 되면 우스 땅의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그 가정 식구가 소개됩니다. 아들 7과 딸 3이 태어나니라. 3절 그의 소유물은 양이 7,000마리요 낙타가 3,000마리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이 재산이 요즘에 비하면 뭐 별로지만 그 당시로선 이것이 대단한 부자입니다. 또 그 동방에서 아브라함과 동시대 사람인데 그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고 인정을 받았습니다. 욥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자녀도 아들 7과 딸 3을 두었고 그 당시는 큰 이게 영광입니다. 자녀가 많다는 것은 그 당시는 큰 영광입니다. 재산도 대단히 많았습니다. 그런 동방에서 가장 훌륭한 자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욥에게는 엄청난 고난이 왔습니다. 아들, 딸 10남매가 사고로 말미암아 하루에 다 죽습니다. 이런 고난이 어디 있습니까? 모든 재산이 다 없어집니다. 자신의 몸은 병듭니다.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욥을 비난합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께 죄를 많이 지었으면 그런 꼴을 당했냐고 정죄하고 비난하고 참소합니다. 아마 그것이 제일 힘들었을 것입니다. 심지어는 사랑했던 아내마저도 욥을 버리고 떠나갑니다. 얼마나 고통이었을까요? 그런데 욥은 그 어렵고 힘든 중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욥의 위대한 점입니다. 욥기 1장 22절 보면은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욥기 13장 13절 보면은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내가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다 당하리라. 원문에 보면 그가 나를 죽이시니 나는 죽임을 당해도 나는 그에게 내가 달게 받겠다는, 끝까지 잘 참고 견디면서 욥은 하나님을 진심으로 의지했습니다. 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결과가 욥기 42장 마지막 장 12절부터 17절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욥기 42장 12절 보면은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고난이 변하여 그에게 영광이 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 그 다음에 그가 양 14,000과 아까 1장에서는 7,000마리였는데 7,000마리가 죽었는데 빼앗겼는데 14,000마리가 되었고, 낙타가 6,000, 소가 1,000겨리, 암나귀가 1,000을 두어 배로 재산이 증식되었습니다. 또 아들 7과 딸 셋을 두었으며, 아들 딸은 인격이니까 배로 주지 않고 그대로 죽었던 아들 숫자 그대로 다시 7과 딸 셋을 낳게 하셨습니다. 그의 첫째 딸 이름은 여미마고 둘째 딸 이름은 그시야고 셋째 딸 이름은 게렛 합북이었는데, 이들은 모든 땅에서 욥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정말 아버지가 행복할 만큼 가장 미인의 딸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욥이 140년을 살며 140년을 살았어요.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이처럼 잃어버린 재물에 갑절의 복을 받았고, 잃어버린 건강이 회복되었고, 떠났던 아내가 되돌아와서 다시 가정생활을 통하여 결혼생활을 통해서 아들, 딸 10남매를 다시 낳는 건강회복과 가정회복이 이루어졌고, 140년을 살면서 아들, 손자 4대를 보는 영광을 누렸고, 나이가 차서 늙어서 나이가 차서 죽었다는 것은 원 없이 장수하다가 수명대로 갔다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여러 가지 고난이 변하여 영광이 되는 극적인 복을 받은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이 욥입니다. 이처럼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이런 일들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반드시 현재의 고난을 장래의 영광으로 바꾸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로마서 8장 18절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함께 로마서 8장 18절 읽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할렐루야. 현재의 고난, 내가 예수 믿느라고 고난도 당하고 핍박도 당하고 시험도 당하고 또 삶이 고달프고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인 때문에 힘도 들고 또는 때로는 억울하게 누명을 쓰기도 하고 이용당하기도 하고 힘들 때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그 고난을 영광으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이 아무리 환난을 당하고 시험당하고 아픔을 겪고 어려움을 겪었다 할지라도 욥이 당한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욥, 그 엄청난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끝까지 참고 견딘 그에게는 이렇게 말년에 가서 영광스러운 복을 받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모든 것을 변하여 복이 되게 하십니다. 그 다음 넷째는 실패가 변하여 성공이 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베드로, 예수님 제자 중에 으뜸 가는 베드로가 예수님께 부름받기 전에 어부의 직업을 가졌습니다. 게네사렛 호수에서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습니다. 밤새끝 그물을 내렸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실패했습니다. 그날 조업은 실패였습니다. 피곤한 몸과 허탈한 마음으로 배와 그물을 싣고 있는 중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께서 오셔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배를 잠깐 빌릴 수 있느냐? 예. 어차피 내가 고기도 못 잡고 할 일도 없는데 좋습니다. 주님께서는 그 배를 빌리는 조건 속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베드로는 약간 좀 기분이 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목수의 아들입니다. 고기에 대해서 고기 잡는 방법을 베드로만큼 모릅니다. 베드로는 어릴 때부터 어부로 잔뼈 굵은 사람입니다. 어부로서 베테랑급입니다. 그러한 베드로에게 이래라 저래라 깊은 곳에 가 그물 내라는 말은 베드로에게는 받아들이기 힘든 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얼마나 마음밭이 좋았는지, 이 복받을 사람은 다릅니다. 누가복음 5장 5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우린 이 바닥에서 우린 어부로 잔뼈가 굵은 사람입니다. 우린 기술도 뛰어납니다. 그러나 밤새도록 수고했으나 못 잡았습니다. 그렇지만 그 다음 단어가 뭐지요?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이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말씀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면 반드시 저주가 변하여 복이 되고, 고난이 변해 영광이 되고, 실패가 변해서 성공이 되고, 반드시 변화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자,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다 하고 그렇게 하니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렸더니 고기 잡은 것이 힘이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얼마나 많이 잡혔으면 그물이 찢어질까요? 환상적입니다. 요즘 말로 대박을 쳤습니다. 그물이 찢어질 만큼 잡았습니다. 밤새껏 수고했으나 한 마리 못 잡았던 그 바다, 똑같은 장소에서 예수님 말씀을 의지하고 내렸더니 그물이 찢어질 만큼 잡아서 자기 배에 다 실을 수가 없어서 7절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해서 와서 좀 도와달라 해서 자기 배와 그들의 배에까지 두 배에 이 고기를 가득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어마어마한 고기를 잡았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베드로는 엄청난 수입을 얻었고 예수님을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됩니다. 기독교 사회의 중심 인물이 됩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 실패자를 성공자가 되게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인생 삶의 현장에서 어떤 일에 실패를 했습니까? 그 일로 인해서 더 이상 부끄러워하거나 고민하지 마십시오. 지난날 실패를 잊어버리십시오.
성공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만나면 해결됩니다. 성공하는 자로 세워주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실패가 변하여 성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문제는 실패의 현장에서 주님을 만나야 하고 베드로같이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을 해야만 합니다. 인생의 생사화복과 인생의 성공과 실패, 인생의 행복과 불행, 인생의 높낮이를 주관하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죽은 자를 살리기도 하시고 가난한 자를 부하게도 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기도 하시고 낮은 자를 높이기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사무엘상 2장 6절로 8절 보면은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 올리기도 하시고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러므로 저주가 변하여 복이 되게 하시고 불행이 변하여 행복이 되게 하시고 고난이 변해서 영광이 되게 하시고 실패가 변해서 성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을 섬기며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십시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께 잘 보이십시오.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어찌하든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흘린 보배로운 그 피로 우리의 모든 것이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복이 되게 하시니 정말 행복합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감사할 일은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을 모르고 세상에서 방황하다가 영원토록 지옥에 들어가서 고생해야 될 나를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부르시고 구원받게 하셨고 이 땅에서 복을 받아 행복하게 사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도록 은혜를 베푸신 그 하나님, 이 은혜를 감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옥이 변하여 천국이 되게 하신 하나님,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은혜 가운데 늘 감사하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오늘 본문 신명기 23장 5절 말씀 다시 한번 읽고 이 말씀 붙들고 우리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 기도를 드리십시오. 하나님, 내가 뭔데 날 이렇게 사랑하셔서 예수 믿게 하셨고 구원받게 하셨고 모든 것이 변하여 복이 되게 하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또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우리 가정의 저주가 변하여 복이 되게 하시고 불행이 변하여 행복이 되게 하시고 고난이 변해서 영광이 되게 하시고 실패가 변하여 성공이 되게 하옵소서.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이 말씀이 여러분 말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을 크게 부르 기도할 때 몸이 아프신 분들은 아픈 곳에 손으로 주여 이 아픈 몸이 변하여 건강하게 하시고 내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은혜를 주시옵소서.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